왜 저한테 거짓말 하셨는데요?
무슨?
떡집 아들한테 남아있는 일수 다 까주기로 했다면서요. 그 모아둔 돈 그거 가지고 가게도 도와줄 수 있다고 했다면서요.
그거는 네가
모를 줄 아셨어요? 갑자기 이런 원피스 입히고 둘이 만나라 그러고.
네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길래.
그것 때문 아니잖아요. 나 여기서 놔두고 혼자 떠날 준비하시는 거잖아요.
누구든 떠나 늙으면.
누가 몰라? 난 너무 섭섭하다고요. 갈 때 가더라도 그렇게 가려고 노력은 하지 말으셨어야죠.
이제 지겨워. 누구 돌보는 거 그만하고 싶어.
나 다 컸잖아요. 다 컸는데 뭘 돌봐요. 사장님, 내가 이제 돌볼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
혜숙은 그렇게 천천히 준비를 하고 있었다.
필요 없어.